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기대가 되는 게 이 차가 삼백사십 마력에 오십 점 구 토크의 엔진이 달려 있어서 가솔린 차량치고는 너무 엄청난 파워를 보일 것 같아요.
음. 음. 음.
낮은 연역대에서 또 최대 토크를 보이니까 실용성 면에서는 어떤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뭔가 파워풀한 성능을 나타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음.
어, 근데 기존의 비엠더블유 디자인과 비교했을 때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음.
그 테일 램프 디자인 자체가 되게 세련됐어요.
음.
그리고 테일 램프의 저 라이트 디자인 자체가 곡선미를 나타내 보이는 것 자체가 되게 뭔가
음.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슬림해 보이는 디자인을 강조하는 듯한 느낌도 있고요. 저 아래쪽에 듀얼 머플러는 진짜일까요?
저 머플러 진짜지.
네.
진짜겠지. 어.
어, 근데 되게 머플러 디자인을 깔끔하게 잘 처리한 것 같고요.
어, 뒷모습도 그렇고 약간 C필러 쪽으로 해서 이 트렁크 이 하단 야 사이드 이게 근육질 모습이 괜찮아요.
네. 네.
이뻐요. 라인이 곡선이 이쁜 것 같아.
음,
곡선에 그 심플한 라인이 잘 표현이 된 그런 느낌. 오, 오, 야, 변속 좋은데?
괜찮은데요?
어, 괜찮은데?
네.
어, 소리도 괜찮고.
뭐 엔진 배기음도 그렇게 뭐 거북스러운 편은 아니에요.
어, 이제 뭔가, 뭔가 좀 타이트한 느낌이야.
네.
바닥에 붙어가는 느낌.
저 트럭까지만 한번 추월 과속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주행차로 복귀해서 또 일반적인 주행 승차감은 어떤지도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오, 이 소리가 잠이 깨네.
어우, 풍절음이 이 정도면은 어우, 괜찮은데요?
레드 존에 살짝 가까워지는 알피엠을 보이면서 엄청난 가속력을 보여준 것 같습니다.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 이 차 쿠페의 제로백이 사 점 칠 초, 그리고 그란 쿠페 같은 경우는 차 자체가 조금 커서 사 점 구 초. 가솔린 차량 치고는 토크가 오십 대까지 가는 경우는 대한민국에 많이 없는 것 같은데, 어, 저는 이 차를 타면은 좀 많이 느껴본 거는, 만약에 이 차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 나온다면은 더 박진감 넘치는 주행이 가능하지 않겠는가 생각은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거 인테리어 색상을 한번 제가 보자면
고급스럽다. 고급스러워.
너무 과도하지는 않아요.
음.
만약에 이 대시보드가 만약 오렌지색이었다고 하면은 남녀노소에 따라서 호불호가 좀 갈릴 텐데, 대시보드 아래쪽으로 그 글로브 박스 쪽으로 이 오렌지색을 넣으니까 그 뭔가 깔끔해 보이는 느낌이 있습니다.
음. 음. 음.
제가 봤을 때는 여성 고객들이 많이 좋아하실 것 같은 인테리어 색상 구성인 것 같아요. 여기서 저는 주행 보조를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 되는데, 음, 주행 보조를 실행을 할 때 클러스터 가운데 지금 주행 보조가 실행됐음을 알리게 하는 그 세팅이 괜찮네요. 그리고 자, 속도를 백으로 맞춰놓고 가보도록 하죠.
시속 몇, 속도를 몇으로 맞춰놓은 거야?
속도가 방금 전에 칠십이어서 좀 올리고 있습니다. 지금 딱 백이 됐거든요. 그리고 차간거리를 한 이 단계로 맞춰볼까요? 어, 차선 중앙 유지 능력은 기존에 나온 뭐 여러가지 수입차와 비교했을 때는 정말 괜찮은 편이고요. 음, 이렇게 넓은 차선을 지나갈 때도 차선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차선 중앙을 유지해주는 성격이 강한 세팅입니다. 아, 그리고 만약에 제가 주행보조의 경고를 여러 차례 무시하게 되면은 클러스터의 그 가운데 쪽에서도 아, 너는 반드시 스티어링을 잡아야 된다는 그래픽이 별도로 뜨네요. 예전에는 삼 시리즈 같은 경우는 이 왼쪽 클러스터 부분에 스티어링을 잡아야 된다는 경고만 뜬 것 같은데 팔 시리즈는 그 방식을 되게 바꾼 것 같습니다. 평균적으로 제가 가늠 잡아서 생각하기에는 스티어링 휠에서 손을 뗐을 때 약 한 오에서 십 초 정도, 네, 지금 노란색 벌써 떴죠? 이 상태에서 무시하게 되면은 약 한 오에서 또 십 초 정도 뒤에 이 차 경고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다른 현대기아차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잔잔한 도로로 지나갈 때 평균적으로 요즘 나오는 차들이 대략 한 일 분에서 오십 초 정도?
음.
오십 초에서 한 일 분 십 초 정도 손, 손을 떼면은 일단 클러스터를 통해서 살짝 그 경고를 보내지 않습니까?
음. 그쵸.
근데 비엠더블유는 그와 반대로 그냥 금방 이렇게 스티어링을 잡아야 된다는 메시지를 띄우는 것 자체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오히려 이런 방식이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운전자의 안전운전을 유도하는 것 같고요.
음.
날씨를 한번 보여드릴까요?
날씨?
날씨!
날씨가 열립니다.
현재 날씨를 이렇게 좀 보여줄 수 있는데, 네.
음. 지금 현재 제 여기가 지나는 구간이 지금 현재 전라북도 정읍시를 지나고 있습니다. 행정구역상 지나고 있어요. 현재 날씨를 보여주고 있네요.
그리고
솔직히 이런 기능들은 현대기아차에 다 있는 기능이에요.
뉴스!
뉴스가 열립니다.
아, 뉴스. 뉴스도 이렇게 나오네요.
그냥 음성으로 안내해주기보다는 화면으로 보여주는 방식이고요.
음, 음, 음.
또 BMW 같은 경우는 네,
이것도 누르면 음성으로 나오지 않나? 읽어주기 있네.
한번 해볼까요?
읽어주기.
통합 논의원치 한국 땅은 외부반 발견 해역은 선긋기.
이 차는 또 심지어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가 가능하다고 아까 발표가 나왔었고요.
그렇죠.
얘가 미세먼지까지 알, 알려줄까요? 미세먼지!
응? 그렇게 말하면 되는 거야?
현재 계신 장소의 날씨입니다.
날씨 나오네.
미세먼지만 말하니까 날씨가 뜨고요.
어. 어. 음. <laughs> 소리가 배기음이 끝내줍니다.
지금 약간 사천오백에서 오천을 오고 가면서 이렇게 배기음이 나왔다가 안 나왔다가 약간 밀당하듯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음. 스포츠성이 아주 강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옆자리에 타면 스포츠성이 강하면 딱딱하고 뭐 타기 싫어지고 막 짜증나고 그럴 텐데 이 차는 그런 느낌은 없어요. 그냥 스포츠카 느낌이지만 승차감 좋은 스포츠카를 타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
저는 이 엉덩이 받이가 되게 안 아파요.
만약에
편안해요.
어, 편하네.
예.
만약에 이런 차 타신다 그러면 남녀가, 남자가 운전하고 여, 여성분이 애인이 옆에 타고 이제 탈 텐데 여성이 타고의 옆자리 타기에도 어, 나쁘지 않은 그런 승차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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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바닥의 질감이 안 올라오진 않아요. 어느 정도는 올라오는데 아주 딱딱하게 거부감 있게 그런 어, 나쁜 그런 승차감보다는 약간 타이트하면서도 쫀득하진 않아요. 타이트한 승차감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노면 질감은 느껴지는, 그렇다고 거부감이 들지 않는 그런 승차감.
네. 확실히 다행인 거는 쿨링 시트가 있다는 거.
아, 쿨링.
예.
잠깐만요.
네, 지금 오삼공이가 지금 전시가 되어 있네요. 다음 달이면 출시 예정인 차인데 벌써 이 국내에 전시된 거 보면은 하루빨리 비엠더블유가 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시대를 열겠다라는 뜻으로 풀이가 됩니다. 오삼공이가 겉 모양은 기존에 나왔던 오 시리즈와 비교했을 때는 큰 차이점은 없지만, 음, 안에 내부 실내 클러스터는 현재 나오고 있는 BMW 차량의 그런 디자인 아이덴티티를 많이 반영을 시켰고요. 그리고 BMW i 완속 충전기가 이렇게 자리 잡고 있는데, 카드를 이렇게 대면은 충전이 되는 개념으로, 또 이렇게 차 앞쪽에 A pillar 쪽에 완속 충전되는 그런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BMW 다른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처럼 또 A pillar 그 안쪽에 그 충전구를 자리 잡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네, 그 외에는 뭐 다른 BMW 오 시리즈와 비교했을 때는 디자인적으로 큰 차이는 외관상에서는 그렇게 느껴지는 건 없는 것 같습니다. 뭐 하이브리드를 상징할 수 있을 만한 뭐 레이저 라이트나 아니면은 다른 뭐 테일 라이트 디자인을 쉽게 찾아볼 수 있는 그런 디자인적 요소는 보이지가 않고요. 뒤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오삼공이 이 엠블럼만 이 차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라는 점을 강조시켜주고 있습니다. 네, 다시 오삼공이 차량을 지금 내부를 좀 보고 계시는데요. 전체적으로 center fascia 디자인이나 아니면 스티어링 휠, 아니면 다른 여러가지 주행 보조 장치, 그리고 변속기, 주행 모드 설정, 그리고 원형 다이얼 등 배치 등 다 똑같습니다. 저는 지금 뒷좌석으로 타고 있는데요. 어, 센터 펜, 센터 터널 자체 그 높이가 상당히 있는 편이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임을 고려한 그런 그 세팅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가운데에는 공조장치가 마련되어 있고 히팅 시트를 작동시킬 수 있는 그 버튼 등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또 이 안쪽에는 별도의 수납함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충전구 등 이백이십 볼트 단자 등 여러가지 사항들이 있고요. Ambient light 다 마련이 되어 있고, 저는 키가 지금 백팔십사 센티미터 정도 있는데 제 기준으로 봤을 때는 그 legroom이 한, 주, 한 주먹 정도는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만한 공간입니다. 그리고 발 공간도 어느 정도 충분히 나오고요. 전체적으로 헤드룸도 그렇게 부족한 편은 아닙니다. 오삼공이라고 해서 배터리가 조금 부가적으로 들어가서 주-, 주행할 때 이 뒷좌석 공간이 좀 많이 없을 거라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음, 뭐 나쁘지 않습니다. 전체적으로 안락한 느낌은 그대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네, 이 차는 럭셔리 라인 차량이고요. 이렇게 클러스터에는 eDrive 엠블럼과 함께 차량의 그런 충전되는 모습을 그래픽으로 잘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씨 버튼을 한번 눌러볼까요? 네, 음악 아니면 뭐 연비, 그리고 뭐 각종 뭐 설정 등을 보여주고 있고요. 백이십 암페어 칠 호차 아이쓰리 모델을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어, 백이십 암페어 모델이 나온 지는 얼마 안 됐죠. 뭐 기존 아이쓰리의 디자인이나 아니면 여러가지 성능은 변한 것이 없지만 백이십 암페어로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주행거리도 이백 킬로미터 중반대로 늘어났고요. 네, 이 차네요. 빨간 차입니다. 네, 뭐 전반적으로 다른 아이쓰리에 비해서는 레드 컬러의 그 모습이 상당히 또 fancy해 보이고요. 그리고 또 젊은 분들의 취향을 잘 반영한 디자인으로 생각이 듭니다. 네, 뭐 썬팅이 잘 되어 있는 아이쓰리 전기차고요. 어, 이 차를 타고 몇 킬로를 주행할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한번 그 제가 아이쓰리를 처음 시승하는 거네요. 생각을 해보니까요. 그동안 아이쓰리를 시승해야 될 그런 시간을 마련했는데 여의치 못해서 시승을 많이 못했습니다. 근데 오늘은 한번 운 좋게도 또 백이십 암페어 럭스 모델로 제가 골라서 한번 잠깐 야간 테스트 드라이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내부를 촬영을 해야 되는데 거의 어두운 곳에서 촬영을 하다 보니까 제가 실내 촬영을 제대로 하지는 못하는 상황입니다. 보시다시피 지금 주변에는 거의 빛도 없는 곳에서 이렇게 시승이 진행되고 있고요. 음, 왜 이렇게 진행되는지는 저도 한번 나중에 봐야 되겠지만은 다른 차들도 지금 이렇게 라이트만 킨 상태로 대기 중이고 주변에는 아무것도 없는 거의 암흑입니다. 이 상황에서 저는 지금 이렇게 레드 아이쓰리를 타고 있고요. 아이쓰리는 여러분께서 많이 또 보셨던 전기차이기 때문에 구체적인 리뷰는 음, 일단은 뭐 여기서 접어두는 걸로 하고, 저는 여기서 주행을 하면서 느낀 거는 일단 스티어링 휠이 상당히 좀 무거웠다는 점, 그 점만 빼고는 주행 감각이나 아니면은 전체적인 뭐 시인성이나 아니면은 그 주행하는데 그 시야가 나름 그래도 어느 정도는 잘 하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네, 지금 저는 진도 솔비치에서 다른 여러 가지 행사를 소화를 해야 되고요. 또 이렇게 아름다운 풍경 속에서 또 차도 보면서 그리고 다른 추가적인 발표도 들으면서 나머지 하루를 맞이할 계획입니다. 어, 되게 힘든 하루였습니다. 비엠더블유가 모처럼 이런 시승 행사를 마련해서 팔 시리즈 탈 수 있고 엑스 세븐도 탈 수 있고 또 심지어 또 친환경 모델까지 탈 수 있는 자리를 거의 하루 안에 마련한다는 게 보통 힘든 일이 아니거든요. 그리고 내일 BMW M 차량과 그리고 미니 차량 등도 시승할 수 있는 날도 내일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많이 빡세고 힘들 것 같지만 그래도 잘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